서울의 중심부 청계천 하늘 위를 꿰뚫는 삼일 고가 고속도로가 개통되었습니다. 길이 삼천칠백오십 미터, 폭 십육 미터의 이 고가도로는 삼일로로 빠져 명동 성당 입구에 이르고 있습니다.
하늘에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청계천 위를 막힘없이 달리는 고가도로, 발전하는 서울의 상징이었습니다.
삼일 고가도로를 달릴 때는 내 나이가 열다섯 살 되었었습니다. 그때 어린 나이에도 고가도로를 달려가 보니까 기분도 좋았고 뭐 신기하기만 했었죠.
청계고가도로의 이름도 처음에는 삼일고가도로, 천구백육십구 년 이 고가도로가 생겨날 당시 삼일 빌딩은 서울의 랜드마크였습니다. 제 뒤로 지금 삼일 빌딩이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이 고가도로가 시작되던 지점이었습니다. 오늘날 삼일 빌딩 인근입니다. 지금은 맑은 물이 흐르고 장통교, 수표교, 광교 등 조선시대 다리들이 옛 모습을 찾았습니다.
제가 고가도로를 본 적이 없어가지고 상상이 되진 않지만 지금 청계천 이렇게 자연경관도 좋고 해서 전 지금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인왕산 백운계곡에서 시작된 물길이 한강으로 빠지는 청계천. 콘크리트로 덮어 도로로 이용하려는 공사가 시작된 건 천구백오십오 년입니다.
우리의 수도 서울의 호화스러운 중심지대를 흐르고 있는 청계천을 덮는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는 십일월 말에는 그 첫 단계로서 광교로부터 사백오십 미터 지점까지가 완성될 것입니다.
서울의 한복판을 동서로 흐르던 청계천을 덮기 시작한 지 만 사 년 삼 개월 만에 광교에서 오간수교까지 콘크리트 도로가 완성되어 폭주하는 교통량을 절반쯤 소화시킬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청계천 위로 길을 낸 지 십 년, 서울에 차가 늘고 도심교통난이 심해지자 그 위에 길을 하나 더 내는 고가 고속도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양면에는 단 육, 칠 분이면 달릴 수 있게 철야 공사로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청계천 고가도로 공사는 육조의 다리가 수도 서울의 교통난 완화를 위한 고가도로 공사 현황입니다. 이 고가도로는 지금 스물네 시간의 철야 공사로 빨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의 상징이던 청계고가도로는 이천오 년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고가도로는 철거됐지만 성장 개발 시대를 기억하고 청계천 복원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교각 세 개를 남겨뒀습니다.
이 고가도로가 완성되면 지금 택시로 이십 분이 걸리는
보시다시피 고층 빌딩들이 이렇게 서 있는 이 청계천 하류에 역사의 증거물로 존치되어 있는 이 교각은 마치 저 위에 예전에는 차들이 쌩쌩 달렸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각 인근엔 청계천 박물관과 판잣집 체험관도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어려웠던 시절, 개천 따라 생겨났던 판잣집들은 당시의 생활상을 잘 보여줍니다.
십 년 전에는 청계천이 순판잣집이었는데 빌딩을 보니까 격세지감을 느껴집니다.
질병과 사회악의 온상이었던 청계천의 어제와 오늘은 너무나도 변했고 보잘것없이 허술했던 문화재는 말끔히 단장되어 옛 모습을 되찾게 된 것입니다.
청계천의 도로가 시작됐던 곳, 지금은 폭포가 흐르는 친환경 공간이자 외국 관광객들에게도 널리 알려진 서울의 명소가 됐습니다.
We just did a little walking tour and the local guide showed us this place and we really like it. It's nice to relax. You don't hear the cars, you can breathe the fresh air, you hear the water. Yeah, I think we, we really enjoy it. It's a nice place to hang out.
개발시대의 상징에서 친환경 생태 공간으로 역사와 문화를 품고 흐르는 청계천이 세계 십 대 도시로 성장한 서울의 어제와 오늘을 말해줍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